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정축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묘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여행자나 종업원의 도움으로 성공하고 대부나 은행 대출로 사업을 성공하고 현금을 문서로 교환하는 부동산 취득이나 어음 할인으로 축제하고 재성을 보고 인성을 보면 가업을 성사시키고 시모덕으로 신규 사업을 시작하고 금전 회전이 잘되고 취업을 하거나 승진이나 영전하고 재산을 축적하고 시모덕으로 경사가 있고 시모의 사업이 잘되고 생활이 성실해지고 성, 정직하고 성실하고 절약하며 책임과 명예를 소중히 하는 운입니다. 시험에 합격하고 공직을 수행하고 모범 공무원이고 모범 사원이고 모범 학생이고 시부모에 효도하고 나라에 충성하고 이웃의 모범이 되고 금전상 신용으로 명예와 직책을 얻고 시부모와 시누이의 도움으로 취직하고 승진하고 성실하고 성품이 고결하고 인덕이 있고 명성이 드높습니다. 고추살 운의 시모가 교양이 있고 헌신적이며 큰 도움을 주며 재물을 모으고 경제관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학문으로 성공할 수 있고 종교에 귀의할 수 있습니다. 여자는 교양이 있고 내조를 잘하고 사례금이나 위로금을 받을 수 있고 자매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고집스럽고 포악하여 돌발사고나 교통사고가 발생하거나 재산 손실을 겪고 시모의 질환으로 지출하고 강도나 절도나 사기나 남편의 첩으로 손재하고 친우나 육친으로 인하여 손해보거나 사기나 도난을 당할 수 있고 고향을 떠남으로 조업을 계승하지 못하고 재난이나 손재를 당하고 직장이냐 학문이냐를 고민하고 시모와 모친의 갈등으로 가정 불화를 겪고 욕심과 양심 사이에서 갈등하고 이권에 따른 인가 허가 문제로 고민하고 투자와 거래에서 고민하며 성공 직전에 좌절할 수 있고 상사에 반항하거나 이상주의로 불화할 수 있습니다. 과욕을 부리면 금전 출입이 많아도 축제하지 못하고 손실이나 과로로 건강을 잃고 자매나 동료로 인하여 분쟁을 겪고 경제적 손실이 발생하고 시모와 모친의 불화로 고통을 받고 자매나 친우와 불화하고 공직에서 퇴직하고 공부나 학문이나 발명에 태만하고 고추살 운의 시모와 불화하여 부부 인연이 바뀔 수 있습니다. 나쁜 운으로 자존심이 강하고 불평불만이 많고 서류 처리가 침체됨으로 문서를 신중히 처리해야 하고 실력이 부족하거나 주변의 배려가 부족하거나 책임감이나 의무감에 지칠 수 있고 시험이나 승진에서 실패할 수 있고 과욕으로 투자를 실패하거나 연락이 두절되거나 인덕이 없고 복이 없어 무기력증에 빠질 수 있고 미숙아나 신체적 결함이 있는 출산을 할 수 있고 이성에 현혹되어 무단 가출하거나 남편과 별거를 하거나 정신적 스트레스로 건강을 잃을 수 있고 종교를 개종하거나 종교에 귀의하거나 종교나 초자연 현상에 빠져 고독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소아마비나 신체의 마비를 겪고 사업, 사업이 부진하여 자금난을 겪고 소송을 당할 수 있고 신병이나 우울증이나 신경쇠약이나 공황장애를 겪을 수 있고 재물이 따르지 않고 매사 불성이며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오해나 구설을 겪거나 마약이나 반사회적인 일에 손을 대면 폐가 망신할 수 있습니다.
가난해지거나 생명이 위독할 수 있고 원진을 보면 가난해지고 생명이 위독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고쳤을 운의 어려운 시기를 의미하므로 본분을 잊지 말고 전심전력으로 공부하고 이해하고 상대에게 양보할 줄 알면 칠전팔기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용기 있고 배짱이 있으니 인내력으로 정신력으로 인내하면 됩니다. 집수리나 이사도 하지 말고 잔치와 혼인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